대인기피증은 일상적인 상황에서 타인과 대화를 하거나 사적인 모임에 참여하거나 새로운 사람과 대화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심리적으로 긴장이 많이 되고 극심한 공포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몸과 목소리가 떨리고 식은땀을 흘리고 얼굴이 붉어지거나 어색하게 얼굴이 굳어지기도 하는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회불안장애를 겪는 환자분들은 이런 상황을 회피하려고 하는 경향이 뚜렷해지며 자기 스스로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로 인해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경우가 많아 2차적인 신경정신과 질환에 노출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심한 경우 공황발작 형태로 나타나거나 우울증까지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적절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사회불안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심리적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불안감을 줄이고 자신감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인지행동치료, 두 번째 사회적 기술훈련, 세 번째 호흡과 이완기법, 네 번째 자신에 대한 긍정적 평가 연습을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 인지행동치료는 부정적인 사고를 재구성하여 생각의 틀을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지행동치료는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긍정적으로 재구성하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나를 비웃을 거야 라는 생각을 모두가 내 행동에 신경 쓰는 것은 아니야 로 바꾸는 연습을 합니다. 이처럼 생각의 틀을 바꾸면 사회적 상황에서 느끼는 불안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출치료가 있는데요. 노출치료는 불안감을 유발하는 상황에 조금씩 노출되며 불안을 점차 줄여나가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소규모 모임에 참여하고 나중에는 더 많은 사람 앞에서 말해보는 식으로 점진적으로 불안 상황에 익숙해지도록 합니다. 한의학 치료를 통해 자극에 대한 민감도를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어느 정도 커지고 나면 노출 치료를 통해 자극에 대한 적응을 시켜나갑니다. 이는 두려움과 불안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사회적 기술 훈련은 사회불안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사회적 기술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대화를 시작하는 법, 질문하는 법, 눈을 마주치며 말하는 법 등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훈련은 실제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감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상담가나 친구와 함께 특정 상황을 연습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낯선 사람과 대화하는 상황을 가정하고 대화를 진행해보는 역할 연기나 시뮬레이션을 통해 자신감을 높이고 불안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호흡 및 이완 기법은 불안감을 느낄 때 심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과정을 반복하면 몸이 이완되면서 불안이 완화됩니다. 불안을 느낄 때 몸의 근육을 하나씩 긴장시켰다가 이완시키는 방법으로 점차 몸의 긴장을 풀어주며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 평가 연습은 사회불안장애를 극복하려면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자신이 잘한 일이나 긍정적인 성취를 적어보면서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발견하고 인정해주는 연습을 통해 자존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불안감을 느낄 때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책하기보다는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라며 스스로를 다독이고 친절하게 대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첫째로는 심호흡입니다. 심호흡은 이완 반응을 활성화하는 쪽으로 작용합니다. 불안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호흡이 빨라지고 얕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때 심호흡을 통해 호흡을 느리게 하여 이완하는 쪽으로 몸의 반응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호흡에 집중함으로써 주의를 돌리는 효과도 있고 실제 심박수와 혈압이 감소하면서 몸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점진적 노출 방법입니다. 불안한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시켜서 익숙해지는 연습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보통 불안 목록 작성을 하고 이 중에서 불안도가 가장 낮은 상황 순서로 정리하여 낮은 상황부터 서서히 시작해 나갑니다. 이때 한 번의 시도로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여러 번 시도하여 장기적으로 바라보셔야 합니다. 실행 시에 내 몸의 반응은 어땠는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정리하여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는 긍정적인 심리훈련입니다. 발표 전에 내가 준비한 만큼 잘 해낼 수 있어 라고 스스로에게 긍정적으로 말해보세요. 자신감이 부족하면 긴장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발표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수하면 어쩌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실수를 해도 괜찮아, 모든 사람이 실수할 수 있어 로 바꿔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이 불안을 더 키울 수 있으므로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 불안을 줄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회불안장애는 시간의 문제이지 이겨낼 수 있는 질환입니다.